자, 25년 시행 9월 모의고사 15번 보겠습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이고 f0은 0인 3차 함수 fx에 대해서 gx를 다음과 같이 설정했어요. integral 0부터 x까지 절대값 ft 빼기 절대값 t dt 이렇게 됩니다. f0이라는 건 여기 속에 있는 애잖아요. 그래서 미분부터 해볼게요. g'x라는 애가 절대값 fx 빼기 절대값 x인데 이거를 해석해달라는 거예요. 이걸 직접 구해달라는 게 아니라 얘를 해석해달라. 문제에서 말합니다. f0은 0. 그럼 여기다 0을 대입한 g'0은 어때요? 절대값 f0 빼기 0이니까 0이죠. 오케이. 근데 이어서 말한 게 뭐냐면 gx라는 애가 g'x는 0이 근이 4개를 이미 하나를 말해줬는데 여기 하나 말해줬잖아요. 0 맞죠? 말고 3개가 더 있나 봐. 근데 거기서 또 뭔 얘기를 해요? gx라는 애가 x는 2와 6에서 극값을 가진다 했는데 극값이라는 거는 prime의 부호가 바뀔 때 생기잖아요. 아, 그래서 g'x라는 애가 g'2라는 것과 g'6이라는 것이 마찬가지로 0이라는 걸 얻어냅니다. 그래서 3개나 알려줬죠. 이걸 바탕으로 다룰 건데 그럼 여기에서 말하는 g'이라는 게 뭐냐면 얘라 했잖아요. 그렇죠? 얘가 0인 건 결국 절대값 fx가 절대값 x랑 같다는 말이며 그 말은 fx가 x이거나 fx가 마이너스 x인 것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y는 x, y는 마이너스 x와의 교점을 이야기한다는 거죠. 그럼 그걸 만족하는 그래프를 한번 그리려고 해요. y는 x와 y는 마이너스 x와 3차 함수를 그릴 겁니다. 즉 원하는 거는 0과 2와 6을 근으로 가지면서 교점이 총 4개여야 돼요. 교점이 4개여야 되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첫 번째로 이렇게 지나고 접하고 이렇게 지나면 2, 여기 누군지 모르고요. 누군지 모르고요. 여기 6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4개의 교점이 있는 케이스 있고요. 또 이게 직선 2개랑 교점이 4개인 경우가 많지 않거든. 그래서 웬만하면 접하는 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 접하면서 지나고 가는 케이스. 그래서 접하고서 근데 이러면 3개밖에 없죠? 하나 더 지나겠네요. 이렇게 접하고 지나고 지나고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여기서 2에서 지나고 6에서 지나고 이렇게 되는 케이스. 0에서 접하고 여기 누가 하나 더 있잖아요. 몰라요. 잘 모릅니다. 이것도 몰라요. 모르는 상태죠. 이거 1번과 2번이라고 할게요.
자, 근데 이때 문제에서 이 둘을 걸러낼 수 있는 힌트를 하나 더 줄 거야. 그러니까 케이스를 먼저 나눌 수 있게 제시해 놓고 그 다음에 문제에서 힌트를 줘요. F6 곱하기 G2. F6이라는 건 어때요? 무조건 플러스인 거 보이죠? 그럼 G2가 부호가 무엇인지만 해석하면은 그림이 하나 걸러지겠네요. 이때 G2라는 것을 해석하면 이렇게 됩니다. integral 0부터 2까지 절대값 ft, ft 빼기 절대값인데 이 t의 범위가 0부터 2까지잖아요. 그래서 이게 그냥 얘가 됩니다. 즉 절대값 fx에서 x를 뺀 것의 정적분인데 문제는 이 부분은 f에서 x를 빼면 어때요? F가 더 위에 있으니까 아래에 있는 걸 뺀 거니까 부호가 플러스예요. 무조건. 무조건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플러스랑 플러스 곱하면 안 되죠. 그래서 1번 그림은 틀렸어요. 두 번째 그림은 뭔 말이냐면 여기 0부터 2까지 여기 적분하라는 거거든? 아니죠? 미안해요. 여기가 아니라 여기 적분하라는 거거든? 얘에서 얘를 뺐는데 근데 이제 부호가 어때요? 마이너스죠. 저 두 번째 건 마이너스가 맞아요. F6은 물론 플러스고. 내가 찾는 그림이 얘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그림을 보면서 식으로 작성해 봅시다. 0에서 접하고 6을 지나게 되면 누구랑? y는 x에 대해. Fx라는 게 최고차항 계수 뭔지 모르지만 0에서 접하고 6을 지난다. 누구랑? X와의 관계에서. 근데 힌트 하나 더 줬죠. 여기 y는 마이너스 x와 2에서 만난다. 즉 마이너스 2라는 거예요. f2라는 값이. 마이너스 2 다시 2 대입하면 어떻게? M 곱하기 4 곱하기 마이너스 4 더하기 2라서 m이라는 값이 4분의 1이 되고요. 그럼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 뭐라고? F8이 얼마? 4분의 1 곱하기 8의 제곱 64 곱하기 8 마이너스 6, 2 더하기 8이 돼서 약분하면 32 더하기 8이라 답은 40이 되겠네요. 이렇게 계산됩니다. 그래서 케이스 나누고 그걸 그림으로 표현해서 문제에서 제시한 거 판단해주고 마무리 지으면 돼요.